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에덴에서의 삶에 대해서 생각해 봤죠. 에덴에서 산 것이 바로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만물과 인간이 어우러져서 같이 교제하며 산 것이 바로 에덴의 삶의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에덴에서 인간이 하나님을 버리게 되죠. 창세기 3장 11절에 누가 너희 벗었음을 내게 알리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그래서 이렇게 나무 열매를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법은 누구도 거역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자신도 거역할 수가 없어요. 예. 자, 그래서 인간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던 인생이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은 떠나시게 됐어요. 하나님 없어요. 예, 없으니까 배경도 검해졌어요. 하나님이 없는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인간이 죄를 범하고 그래서 숨고 하나님을 떠나서 숨어버렸잖아요. 자, 그 결과로 인생에게 찾아온 게 뭐예요? 죽음이에요. 죽음. 죽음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절망 중에 사는 인생을 하나님은 좀 이렇게 이제 죽음이 찾아왔는데 죽음이 찾아온 인생이 절망이잖아요. 죽음이라는 거. 그런데 하나님은 뭐예요? 사랑이시다. 여기 십자가는 이게 빈 십자가, 이건 죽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죽음을 가리키는 겁니다. 예, 죽음이 찾아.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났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사랑이셔요. 그래서 우리 신자를 보면 이걸 귀신신이라고 말하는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 신입니다. <clears throat> 이 신자를 가면은 여기 보일 시자거든요. 예, 이제 이 보일 시자인데 옛날 그 이제 사전에 보면 요 위 두 이자가 윗상자 그리고 요 밑에가 이것이 삼을 가리켜 셋을 가리켰는데 위에서 이 세 가지가 떨어진다. 해와 달과 별이 떨어진다. 뭐 이런 의미가 있다고 그 얘기를 하는데 실상은 이 보이실자가 하나님하고 제사하는 장면이에요. 제사를 지내는 모습이거든요. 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이 인간이 이게 이제 이 펼신자인데, 이 펼신자는 지금 이렇게 써 있어도 원래는 이게 사람이거든요. 사람이 서 있는데 양쪽에 손으로 이렇게 감싸주는 장면, 감싸고 있는 게 펼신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렸더니 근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우리를 좌우로 우에서 붙잡아 주신다. 그런 의미예요. 그것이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 이제 우리가 제사를, 하늘에 제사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좌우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게 지금 귀신이라고 하고 이게 일본 사람들이 바꿔놨어요. 이게 사실은 하나님이 신자예요. 하나님이신. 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인간이 이제 범죄해서 죽어야 할 건데 사람 대신 누구를 죽여요? 어린 양이 죽게 만들었죠. 그렇죠? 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해 가죽옷을 지어 입혔다. 그 가죽옷, 바로 짐승을 잡아서 옷을 만들어 입혔죠. 바로 여기 이제 이것이 양이에요. 양이란 말이에요. 예, 가죽옷을 지어 입혀요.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간이 죽어야 할 것을 양이 대신 죽어준 거예요. 예, 그래서 한자를 보면, 왜 한자의 모습을 이렇게 잘 보면 그 의미를 참 많이 나타내주고 있는데, 우리 김 목사님 어떻게 한문 좀 많이 아세요?
잘 모릅니다, 목사님. 뭐, 저기 학교 다닐 때 좀 배운 거 외에는
<laughs> 예.
복잡한 건 잘 모르겠어요.